안녕하세요. 산야초나라입니다. 들러 나왔습니다. 요즘 가로수 길거리에 은행알들이 떨어져서 신발에 묻어서 고약한 냄새를 풍기죠. 그런데 이 은행나무는 이 열매와 잎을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이 열매는 한방에서는 백과라고 해서 약재로 사용하는데, 오늘은 이렇게 들녘 좀 깨끗한 곳에 나와서 큰 은행나무가 있어서 이 은행나무 잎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이 잎의 모습입니다. 이 은행잎은요, 우리 한국의 은행나무가 세계적으로 가장 약성이 좋아서 다른 나라에 비해서 유효 성분이 10배 이상 높아서 다른 나라들에서 우리나라 은행잎을 수입해 가서 의약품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은행알이 이렇게 몇 개 떨어져 있습니다. 한방에서는 백과라고 합니다. 오늘은 이 은행잎, 은행 못지않게 이 은행잎에 아주 큰 효능들이 있습니다. 제약회사에서 이 은행잎을 활용을 해서 약품 개발해서 판매하고 있죠. 서큐란이나 우리가 알고 있는 또 징코민 등 이 의약품 개발 판매 중인 바로 이 은행잎 추출물입니다. 이 은행잎을 채취할 때는 노란 단풍 물들기 전 푸른 상태가 약성이 좋기 때문에 노랗게 물들기 전 이 푸른 상태에서 채취한 게 가장 약성이 좋고, 노랗게 물든 것은 유효 성분이 많이 달아나기 때문에 채취하지 않습니다. 사용하지 않습니다. 해서 은행잎 차로 해서 드시는데, 이 잎을 채취해 가지고 말려 가지고 잘게 얇게 썰어서 이 말려 가지고 말린 것 6 내지 12g을 달여서 복용합니다. 이때 꿀과 함께 드셔도 좋고 보리차처럼 냉장 보관해서 드시면 좋습니다. 이 은행잎이 함유하고 있는 성분은 플라보노이드, 퀘르세틴, 또 테르펜, 진콜라이드, 카테킨, 진놀 등 성분을 함유하고 있고 이 찬 성질입니다. 이 은행잎의 그 약성 효능으로서는 혈소판 응집 억제와 혈소판 활성인자 억제, 또 혈관 이완, 말초혈관 확장 등 혈관 질환 예방에 좋고, 세포의 노화 방지를 시켜주면서 혈관성 치매나 알츠하이머 치매 예방에도 좋고, 고혈압, 당뇨, 심장질환, 현기증, 어지러움, 두통, 또 청력을 개선시켜주고 이명 증상의 감소에도 효능이 있습니다.
특히 이 은행잎은 제약회사에서 상품으로 개발할 정도로 약성이 뛰어난 그런 바로 은행잎이죠. 사용 시 주의사항으로는 특별한 부작용은 없습니다만 사람 체질에 따라서 알레르기 증상이나 복통, 두통을 유발할 수 있으니 이념 유점하시고, 또 한 가지 더, 아스피린 같은 그런 혈소판을 억제하는 약물을 같이 사용을 해서는 안 됩니다. 그리고 하루에 차로 드실 때 한두 잔 정도 차로 마시면 좋습니다. 은행잎이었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